안녕하세요, 샵투예요. 300일 전쯤에 딱 2주만 필수 업종 외에 다 문 닫는다고 했는데 지금 300일 지났는데 여기는 코로나 사태가 더 안 좋네요. 지금은 뭐 이렇게 통제가 안 되니까 당연히 모든 가게는 다 문을 닫았을 뿐만 아니라 거기다가 토요일부터는 또 <laughs> 통행금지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마 전염병 역사상 이런 식으로 통행금지식으로 접근하는 것도 참 이제 역사책에 희한하게 기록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미 벌써 시도한 곳들 있지만은. 그래서 작년 한 해 동안 낮술을 밖에서 못 마셨어요. 여기서는 식사할 때 이렇게 바에서 많이 먹고 이러는데 바는 뭐 거의 1년 정도 여름에 잠깐 외에는 뭐 지금 영업을 아예 못하게 하니까. 그래서 먹을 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서는 또 이렇게 배달을 해도 못 먹게 하니까 여기 춥거든요. 추운데 좀 장소를 찾으러 가요. 가서 같이 한잔 합시다. 원래 이 길이 굉장히 활발한 길인데 거의 한 1년째 연 가게도 드물고 <laughs> 사람도 드무네요. 여기는 이제 건물 끝에서 고드름이 떨어지기 때문에 겨울철에 조심해야 돼요. <laughs> 마지막 골로 갑니다. <laughs>
Très drôle, parce qu'en gros, on voulait faire ça depuis décembre, enfin, novembre. Et Sacha était super chaud. Mais Juliette.
겨울이라서 강들이 꽁꽁 얼었다가 오늘은 조금 풀린 것 같네요. 저 앞에도 배가 있는데 그 배가 스파예요. 스파로 사용해요, 배를. 그리고 이거는 지금 운하랍니다.
여기 괜찮을 것 같네요. 길도 막 눈이 쌓여가지고 사람들도 별로 없으니까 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요 짜파게티로 뽀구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짜파게티 뽀구리 만들 때는 요거를 반으로 자른 다음에 요 뚜껑 열 때, 그러니까 껍데기 뜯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하면은 그냥 생으로 과자처럼 먹어야 되니까. 그러면 뜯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뜨거운 물을 여기에 넣어 주도록 할게요. 뜨거운 물 넣고, 우후. 그리고 이제 뚜껑을 닫아주면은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3분 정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익어라. 자, 짜짜로니가 익는 동안 일단은 술을 마시도록 하죠. 치킨 배달한 거랑, 여긴 지금 식당을 다 닫았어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배달도 해도 야외에서밖에 못 먹어요. 아, 좋다. 안주는 젓가락이 어딨나? 젓가락으로 먹어야 돼. 네, 이게 바로 젓가락 테크놀로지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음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 기름까지 넣고 이제 만듭니다. 예, 이제 잘 비벼졌네요. 좋아요. 술안주로 좋은 짜파게티 만들어졌습니다. 뽀구리죠, 뽀구리. 자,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술 마셔도 낮술을 권하는 사회니까 농담입니다만. 잘 먹겠습니다. 맛있군요. 이번에는 그 양념 안 한 걸로. 이것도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이쪽 길은 지금 눈이 많이 와가지고 걷는 게 참 힘든 길입니다. 그래도 이 길이 제가 산책 많이 하는 길이에요. 이 길이 좋아요. 이제 강을 따라 가지고 계속되는 길이라 가지고 지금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은 원래 옛날에는 제분소였대요. 제분소였는데 지금은 사용을 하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운하가 있고 강이 있어가지고 이제 밀가루 만들어지면은 아무래도 수송하기가 용이했으니까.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겨울에 꽁꽁 얼면은 운송을 못했겠죠, 옛날에도. 그래도 이 길이 제가 산책 많이 하는 길이에요. 이 길이 좋아요. 이제 강을 따라 가지고 계속되는 길이라 가지고. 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2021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자, 이제 식사를 마쳤으니 가볍게 저와 같이 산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깃비라고 하는 레스토랑인데 스테이크 하우스예요. 제가 전에 이베이에서 300불어치 gift card를 사가지고 그 정도만 먹을 수 있겠지 해서 먹었는데 800불 나왔어요. 800불. 저녁 한 끼에. 굉장히 비싼 데인데 오래된 곳인데 여기도 이제 한 1년 영업을 못 하네요.